아, 아, 오, 오, 아, 오, 오, 아, 카카가 나왔다니 뜬금없이 와, 갑자기 웬 카카라니. 와, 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꺼요, 요. 자, 여러분들 우리 공뽑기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일단은 어, 이주의 선수 먼저 살펴볼게요. 이주의 선수 근데 뽑을 거 없으면 안 뽑을 거야. 자, 이주 선수 한번 보죠. 어, 일단 노구리 전적 좀 잠깐만. 어, 노구리 비매너. 어, 나 로빈 케이님한테 차단 당한다 이제. 자, 일단은 어, 첫 게임은 무효. 어, 첫 게임 몸 푸는 거니까 무효, 무효. 아, 우리 비겼나? 비겼구나. 자, 우리 공뽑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 벤제마, 아직도 노구리가 벤제마가 없다는 거. 무조건 벤제마 위시입니다. 자, 벤제마 한번 뽑아봅시다. 없는 선수 한번 뽑아봐야죠, 그죠? 자, 벤제마 위시고요. 벤제마가 여러분들 좋은 점이 연계도 좋고 어, 골결도 좋기 때문에 공격 쪽에서 기가 막히다 이거지. 음, 헤딩도 좋아, 헤딩도 좋아. 자, 크루투아 있고요. 필요 없고요. 훔멜스. 훔멜스가 공격성이 좀 애매해, 그죠? 공격성이 왜 이렇게 약해? 공을 잘 못 뺏는단 말이야. 어, 약간 도전하지 않아. 어, 좀 약, 좀 애매해요. 자, 파블로 사라비아. 자, 슈퍼조커고요. 어, 골결은 팔십칠에서 팔십팔 정도. 그렇게 뭐 좋진 않지만, 어, 뭐 연계도 괜찮고 원터치 패스도 있네. 아, 아, 원터, 아니, 스루 패스도 있네. 원터치 슛도 있고 더블 터치도 있다. 와우. 위시입니다. 자, 위시고요. 어, 얘는 어떻게 읽어요, 여러분? 아세르비? 아세르비? 얘는 어, 얘도 공격수, 공격성이 그렇게 높지 않네. 육십삼. 얘도 팔십칠에서 팔십팔 정도. 피지컬은 근데 되게 좋은데? 속도는 느리긴 하지만 이 정도면 뭐, 와, 수비 센스와 공가로채기가 커버 쳐준다. 어, 얘도 좀 위시입니다. 얘도 위시고요. 어, 포스베르그? 아체르비. 아, 죄송합니다. 아체르비. 어, 이만인구라. 사기꾼? 왜 사기꾼? 무효가 있어. 무효야, 무효. 어, 첫게 무효. 금바티도 기술칸 한 칸 남아서 슈저 달아줄 수 있네. 어, 그렇구나. 스위스 대 스페인 승부 스코어 예상해주세요. 스페인 골은 더럽게 많이 먹던데? 한 에, 사 대 이로 스페인이 이길 것 같아. 사 대 이. 어, 사 대 이? 어, 뭐 그냥, 그냥 대충 찍었습니다. 자, 포스베르그, 포스베르그. 얘는 공미네요. 어, 골결이 육십사, 어, 한 팔십육에서 팔십칠 정도까지 올라오고 연계 좋고요. 어, 슈퍼조커네. 오, 슈퍼조커 백스핀 로빙스루도 있고 스루패스도 있고 얘도 좀 쓸만하겠는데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사카. 사카는 수비형 미드필더인데도 수비 센스가 그렇게 좋지 않은 어, 연계만 좋은 그런 선수 필요 없고요. 돌베르그 공격수고요. 육오 삼십 골결이 구십오가 넘네요. 구십오 이상이 되고 원터치 슛, 원터치 패스 그리고 기술칸 하나 남아가지고 여러분들 슈저 달 수 있고요. 속도는 구십 정도 되네요. 오, 얘 괜찮네.
오, 여러분들 돌스베르그도, 돌, 돌베르그도 괜찮다. 돌베르그. 자, 루크쇼는 제가 있기 때문에 필요 없고요. 에, 블라시치? 블라시치 공미구 육오 삼십 골결 팔십이, 삼 정도 되고요. 어, 패스는 팔십팔 정도. 어, 팔십팔에서 팔십오 정도, 아, 팔십구 정도 되고, 어, 얘는 뭐 그냥 그렇고요. 자, 홀스. 어, 얘 풀백 필요 없고요. 자, 노구리 위시는 돌베르그, 벤제마, 폴스베르그, 그리고 사라비아, 그리고 아체르비까지. 자, 이렇게 위시는 많습니다, 여러분들. 자, 뽑아보도록 하죠. 자, 갑니다. 벨기에 대 이탈리아. 벨기에가 지금 부상이 좀 있기 때문에 이탈리아가 어, 수비도 좀 좋고 어, 무난하게 이기지 않을까 어, 조심스레 노구리만의 생각을 한번 어, 거시기 해봅니다. 음. 러시아 간다, 러시아. 이야, 개떡 같은 거 나왔네 이거. 이야, 개떡 같은 거 나왔네 이거. 뭐야 이거? 공격수네? 홀스. 아, 풀백인데? 풀백인데 왜 구 번이야? 그러고 보니까 왜 넘어져, 넘어졌는데 왜 구 번이야 이거? 포르스베리? 카카 백코인에 나올 것 같은. 아, 이번 월드컵 예선 울중동, 올중동인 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좀 골을, 선취골을 먹으면 안 되겠다. 어, 선취골을 먼저 넣어야 된다, 무조건. 잭! 자, 두 번째 갑니다. 어? 여러분들 역시나 오늘도 선수를 갈고 오겠습니다. 너무나도 죄송 땡커. 자, 오늘도 선수가 꽉 찼네요. 요즘 뽑기 별로시네요. 맞아요. 완전 별로, 완전 별로. 잠깐만 여러분들. 어, 선수가 꽉 찼다고? 잠깐만, 그러면은 이거 선수 좀 갈아야겠다. 이거, 이거 매겨야겠어 이거. 아, 잠깐만요. 누구 매기지? 어, 잠깐만 여러분들, 잠깐만요. 백 명을 갈고 백 명을 다시 매겨야겠다. 우우우. 어, 아닌데? 백 명 갈면 안 되는데? 자, 이만큼만 갈고 흐름 끊겨내. 어, 이거 흐름 끊겨야 제맛이야 원래. 어, 흐름 끊겨야 이게 또 여러분들 딱 이제 또 이제 막 보는 맛도 있고 그러지. 우우우. 토레스 뽑아서 먹여. 오! 맞네. 아, 토레스 뽑을 걸 그랬네. 자, 일단 벌써 매겼으니까, 자, 일단은 어, 이주 선수도 뽑을 수 있습니다.
자, 가보자. 자, 두 번째 선수 갑니다. 갑니다. 우영민님 구라. 벨기에 전력 누수가 좀 심해서 변수가 될까요? 오, 덕배는 근데 제가 볼 때 돌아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덕배는 발목이 약간 부상당하는 거는 그렇게 막 그렇게 막 조금 빨리 돌아올 수도 있거든요. 그건 일단 봐야 될 것 같아요. 왼발? 오, 사라비아, 사라비아, 오, 사라비아, 오, 아, 사라비아, 오, 사라비아, 오, 사라비아, 와와와와와. 자, 나이스 사라비아 나왔고요. 슈퍼 조커 기가 막히군요. 자, 더블 터치도 있고 골결도 좋고 원터치 슛도 있고 스루 패스까지 있는. 오, 기가 막혀요. 자, 오케이, 사라비아. 자, 이번엔 또 누가 나올 것인가 뽑아보도록 하죠. 카카도 뽑을 수 있으니 많이 갈아줘요. 스위스 무시하면 안 돼요. 맞네. 스위스 진짜 잘했어. 스위스? 오, 스위스. 아이, 또 뭐야? 중복이야 설마? 와, 와, 중복 나왔어. 와, 중복 나왔어. 와, 중복 나왔어. 아, 망했네 이거. 자, 갈아버리고.